상생이죠, 상생. 그러니까 잘 살고 못 살고 그런 걸 떠나갖고 서로 같이 도움을 주고 받고 할 수 있는 상생. 그걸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.
글쎄, 냠냠 세종을 하다 보니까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서 이렇게 나눔의 기쁨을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이렇게 나눔 실천하는 거 좋죠. 내 이익만 생각하면서 살 수도 있는 건데 조금 돌아보고 살으니까 좋잖아요. 그래서 아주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관심과 보살핌이 필요한 학생들이 있는데 이 학생들이 정말로 필요로 하는 그런 것들을 맞춤형 지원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처음에는 그 반찬 나눔 봉사, 그러니까 그 반찬을 딜리버리 하면서 그 가정을 갔을 때 울컥하더라고요. 아, 정말 이런 데도 있구나. 마음속으로 좀 한 번 더 다짐하게 되더라고요. 그게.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꿈의 실현이다?